저희가 이번에 해볼 거는 Power BI 데스크탑을 설치하고 그 Power BI 데스크탑 안에서 어떤 식으로 설정을 해줘야 되는지 필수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Power BI 데스크탑이라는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깔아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켜주시면 됩니다. 저는 크롬을 켜서 두 번째 보면 Power BI 데스크탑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그 둘 중 아래 아무거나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화면이 나오면 마이크로소프트 Power BI 데스크탑 설치하는 화면으로 이동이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언어는 여기서 한국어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한국어가 아니더라도 영어로 다운로드를 받더라도 안에서 이제 한국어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설정해주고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32비트냐 64비트냐에 따라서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보통은 윈도우 10 이상이면 64비트겠죠. 두 번째 거를 클릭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고 다운로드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 안에서 뭔가를 설정을 바꾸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진행하고 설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Power BI 데스크탑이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기본적으로 Power BI 데스크탑을 사용하기 전에 해줘야 되는 필수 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 설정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파일이라는 탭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왼쪽 아래 옵션 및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옵션 및 설정의 위쪽에 보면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들어가 주시면 두 가지 섹션으로 나눠집니다. 옵션에는 전역이 있고 그리고 현재 파일에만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해줘야 될 거는 어떠한 이 PBIX 파일이라고 하는 Power BI 데스크탑 파일을 열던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옵션을 다 설정하겠다고 하면 전역이고요. 아니다, 나는 모든 파일이 아니고 현재 파일에만 설정을 하겠다고 하면 현재 파일 섹션에서 옵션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이 전역 부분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 다뤄볼 거고요. 먼저 첫 번째에서는 설정해 주셔야 될 부분은 시간 intelligence는 기본적으로 값이 되어 있을 거고요. 만드실 부분은 없고, 한 가지 여기서 다루고 가면 좋은 점은 이 데이터 캐시 옵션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아래 것들은 Power BI 데스크탑을 하다 보면 지속적으로 이 캐시 값이라는 것이 쌓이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실제 저희가 Power BI 데스크탑 안에서 데이터라든지 뭐 이런 query문을 짤 때 caching을 해서 지속적으로 가져옵니다. 이 caching을 한다는 건 저희가 모든 A부터 Z까지의 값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계속 지속적으로 불러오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실제 일부 계속 불러오는 것들은 캐시 값으로 저장을 해놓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형식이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캐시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쌓이는 게 바로 캐시라고 하는 현재 사용량이라고 하는 부분에 표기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용량이 부족하다거나 하면 이 해당 데이터 캐시 관리 옵션에서 현재 사용량을 잘 보시고 한 번씩 캐시 지우기를 해주시면 된다. 그리고 허용되는 최대값을 더 늘릴 수는 없고요. 이게 max 값이기 때문에 한 4기가 정도가 쌓이면 더 이상 caching되는 값들은 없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 번씩 용량이 부족하면 지워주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이고요. Power Query 편집기에서는 크게 할 게 없는데 한 가지 Power Query를 하다 보면 이 수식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M Intelligence, 즉 M Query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Query라고 하는데 이 M Intelligence를 켜게 되면 실제 한글을 입력했을 때 query문에서 좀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러가 뜬다거나. 그래서 이 수식을 한글로 입력했을 때 에러가 생기게 되면 이 수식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M Intelligence 기능을 비활성화 시켜 주셔야 에러가 뜨지 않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은 M Intelligence를 끄게 되면 한마디로 자동 완성이 되지 않는 거라서 어찌 보면 좀 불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기호에 맞게 켜거나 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이나 파이썬을 쓰시는 분들은 실제 이 파이썬을 깔게 되면 파이썬 홈 디렉터리가 잡히게 돼요. 자동적으로. 그래서 필요하면 Power BI 안에서 R이나 파이썬 시각적 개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필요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좀 해주셔야 될 부분은 사용자 지정 시각적 개체, 아마 이 부분은 켜져 있을 것 같고요. 이 ArcGIS for Power BI랑 맵 및 등지 지역도 시각적 개체는 켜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넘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인데 어플리케이션 언어는 Windows 기본 표시 언어를 사용한다 라고 하는 거고요. 모델 언어는 동일하게 어플리케이션 언어를 사용한다. 실제 Windows 기본 표시 언어는 저는 지금 한국어이기 때문에 실제 한국어로서 적용이 되지만 이것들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query 단계들도 나는 어플리케이션 언어 한국어를 쓰지 않고 영어를 쓰겠다 하면 뭐 적용된 단계가 applied step이라든지 이런 영어로 디스플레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주로 한국 분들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쓰시겠지만 Power BI는 보통 지금 국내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해외 분들의 영상을 좀 보고 그 query 같은 것들 따라서 가려면 영어로 하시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언어, 모델 언어, query 단계에 대한 언어들도 필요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겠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인데 실제 Power BI 데스크탑에 대해서 업데이트 알림 표시가 체크가 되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면 지속적으로 수동으로 업데이트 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다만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하게 되면 이 Power BI 데스크탑에 상시 업데이트되는 부분을 수동으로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통해서 Power BI 데스크탑을 설치하시면 좋아요. 근데 지금 다룬 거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하는 방식을 다뤄봤는데 Power BI 데스크탑을 설치할 때 앱스토어라든지 혹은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이 부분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업데이트 알림이 만약에 데스크탑, Power BI 데스크탑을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면 이 부분들이 체크가 가능하게 된다라는 점. 그럼 아마 이 아랫부분에 이제 업데이트할 사항이 있다라든지 팝업이 뜨게 될 겁니다. 그 중요한 부분인데 바로 미리 보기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미리 보기 기능이라는 게 뭐냐면 프리뷰라고 하는데 Power BI에서는 실제 정식적으로 유저들에게 release 되진 않았지만 향후 이것들이 정식적으로 release 될 가능성이 있다, 혹은 테스트 단계에 있다. 즉 최신 기능들을 집약적으로 모아놓은 곳입니다. 근데 이것들을 다운로드 받았다고 해서 바로 사용 가능한 것들이 있는 반면 아직 정식 적용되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미리 보기 기능 안에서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다 활성화 시켜놓는다 해서 속도가 느려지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금 해외에서 많이 이제 쓰고 계시는 이 Power BI 버전들을 보고 아, 내가 좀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싶다라는 것들을 적용하고 싶으면 미리 보기 기능은 상시적으로 다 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해외에서 활동하시는 유튜브 채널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저랑 똑같은 화면에서 똑같은 기능들이 활성화가 돼 있을 겁니다. 저도 지금 이런 거 꺼져 있죠? 이런 거 들어온 김에 켜주고요. 그리고 미리 보기 기능에서 다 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저장 및 복구입니다. 저장 및 복구는 자동 복구를 1분 단위로 전 해주고 있고요. 이유는 Power BI 데스크탑 특히나 이제 PC 사양이나 이런 것들이랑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만 만약에 사용하다가 한 번씩 꺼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동 복구 저장 빈도를 1분으로 설정을 해놓고 있고요. 필요시 복구 폴더 같은 것들 열어서 그 안에 자동 저장되어 있는 PBX 파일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저장할 수 있는 경로도 기본적으로 제 경로를 특정 경로를 지정해서 다운로드를 할 수 있고 저장을 할 수 있고요. 그 부분들이 이 저장이라고 하는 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는 이 보고서 설정인데요. 보고서 설정에서는 창 관리자라고 하는 부분 두 개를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동일한 세팅에서 이제 앞으로 이제 제가 Power BI 데스크탑을 하면서 뭔가 디자인을 하고 시각적 개체를 그리면서 이 부분들을 동일한 화면 UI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랑 똑같이 설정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창 관리자는 항상 두 가지를 다 켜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켜지 않더라도 향후에 이 홈 탭에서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Copilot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Copilot 작업 영역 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Power BI 데스크탑 안에서 Copilot을 사용할 수는 없고요. 만약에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은 별도의 이제 그 관리 포털이라는 부분에서 Copilot에 대한 작업 영역 할당, 그 이후에 Copilot 사용까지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역이라고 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파일을 열 때마다, PBIX 파일 열 때마다 적용되는 세팅 값이었고요. 현재 파일 같은 경우에는 모든 파일이 아니고 특정 현재 사용하고 있는 파일에만 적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연 이 PBIX 파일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계속 PBIX 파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Power BI 데스크탑 파일, 즉 어플리케이션 확장자를 PBIX라고 칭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파일에서는 동일합니다. 데이터 로드라든지 이런 것들은 동일한데 실제 여기서 현재 파일에서는 관계라는 부분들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역에서는 없었죠. 자, 여기서는 현재 파일의 관계 모델링을 가져올 때 향후에 배우겠지만 이 관계라는 것들이 필드명을 따라서 자동으로 매칭시켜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은 실제 저희가 원하는 cardinality나 관계가 아님에도 매칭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저는 꺼주거나 혹은 필요시에는 아예 그냥 비활성화 시켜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여기까지만 하면 전역 현재 파일에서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설정, 옵션 설정은 마무리가 됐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정을 적용하려면 다시 껐다가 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창 관리자라고 하는 부분들은 보기 탭에 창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즉 창 관리자는 이 오른쪽에 있는 것들인데 이 창 관리자를 켜놔야만 제가 지금 앞으로 이 Power BI 데스크탑을 사용하는 방법들을 좀 가이드를 드릴 때 저와 똑같은 UI, 똑같은 화면, 똑같은 부분들을 클릭하면 똑같은 옵션들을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창 관리자는 항상 이 두 가지 모두 체크를 다 해주셔야 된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를 다 켜나온 다음에 플러스 버튼 사용자 지정이라고 있죠. 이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적어도 데이터부터 Build, 서식, 책갈피 등등은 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선택까지. Copilot은 저는 지금 쓸 일이 없기 때문에 꺼놓고, 만약에 Copilot을 쓰실 부분, 사용 가능한 기업이라든지 혹은 그런 영역에 있으신 분들은 Copilot을 켜놓고 필요시 DAX를 짜거나 어떤 세열의 DAX들을 짤 때 Copilot의 도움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Copilot을 써보니까 Copilot 자체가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이런 레벨이 좀 많이 높아졌고 저희가 자연어로 요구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Copilot을 써도 괜찮겠다, 이 정도면 되게 많이 레벨이 올라왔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다른 부분들을 데모하는 부분들을 보면서. 그래서 Copilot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기본적인 Power BI 데스크탑을 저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기 전에 세팅은 다 마무리가 됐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Power BI라는 tool은 어떤 데이터가 있고 그 데이터를 가져다가 시각화해주는 일종의 보고서를 만드는 대시보드를 만드는 tool인데, 앞으로 저희가 가야 할 방향성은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법, 보고서를 그리는 방법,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하면 시간을 좀 줄이고 또 Power Apps나 Power Automate를 이 안에 가져와서 Power BI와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 좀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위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 Power BI 데스크탑 안에서 테마 파일을 만들고 쉽게 만들고, 그 테마 파일은 어떤 시각적 개체를 만들 때마다 그 개체들이 항상 그 디자인으로 그려지도록 하나하나 튜닝할 수 있는 방법들이 바로 테마인데, 그것들을 만들어 보고 필요하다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테마 파일을 나눠드리는 섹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Power BI 데스크탑을 설치하는 방법 중에는 방금과 같이 포털 사이트나 어떤 사이트를 통해서 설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요. 그 방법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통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두 개가 다른 점은 뭐냐면 지금 이 아래 보이시는 파란색 배경의 그 Power BI 데스크탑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로, 즉 그걸 통해서 다운로드를 받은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아까 같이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게 되면 이 파란색 배경이 아닌 흰색 배경이라든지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땐 똑같지만 어플리케이션에 두 개가 설치가 돼요. 그래서 필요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통해서 설치를 하고 기존에 다운받았던 Power BI 데스크탑은 제거를 해줘야 상시 적용되는 업데이트들을 별도 다운로드 없이 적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들어가 주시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는 기본적으로 다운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해주셔야 될 거는 Power BI라고 있죠. 가장 첫 번째 거 Power BI 데스크탑을 설치를 해주시고 그 Power BI 데스크탑을 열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와 같은 이런 아이콘 모양의 설치 파일이 열리게 되고 이 지금 설치된 Power BI 데스크탑을 열어서 보고서를 그리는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